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식박사입니다. 제가 오늘은 에이스 3차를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지식산업센터가 꽉 찼나, 다 입주가 되었나 안 됐나를 보여드리기 위하여 여러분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는 지하 4층에서 지상 15층까지 있는 지식산업센터로 284실이 있고요. 근린생활시설은 37실, 업무지원실은 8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284실이 꽉 찼나 한번 보러 가는 겁니다. 284실이 꽉 찼나 보는 방법은요. 첫 번째는 일일이 층마다 15층까지 있으니까요. 지하 1층에서 15층까지 가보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겁니다. 바로 이거 알려드릴게요. 뭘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1층 로비를 가보는 방법이 있어요. 우편함을 보면 됩니다. 우편함에 입주한 기업들은 우편함에 편지들이 와 있어요. 그걸 보면 됩니다. 자, 그럼 얼만큼 되어 있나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광교 에이스 3차 타워 지식산업센터인데요. 기업체 입주율이 얼마나 되나 지금 1층부터 15층까지 제가 왔다 갔다 온몸을 불사르며 달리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보이는 알록달록 이렇게 지금 현관문을 이렇게 예쁘게 꾸며놓은 곳들은 다 입주가 된 곳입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안 돼 있는 문이 닫힌 곳은 입주가 아직 안 된 곳입니다. 제가 1층부터 15층까지 막 왔다 갔다 해보니까 많이 입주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런 곳은 입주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예쁜 문으로 되어 있는 곳, 무엇인가 꾸며져 있는 문들은 입주가 되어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아무것도 써 있지 않은 그런 문들은 요런데 입주가 안 돼 있는 곳입니다. 왼쪽 같은 곳은 지금 입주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자, 문도 여러 가지 예쁜 모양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무식하면 몸이 고달프다고 제가 1층에서 15층까지 지금 왔다 갔다 달려가고 있습니다. 입주율이 얼마나 되나 보기 위하여 지금 몸으로 뛰고 있습니다. 오른쪽 같은 이런 곳은 입주가 된 곳입니다. 지금 복층으로 꾸며져 있어서 참 예쁘네요. 자, 그리고 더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뛰어다니는 방법 말고 1층 로비에 가서 우편함을 뒤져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너무나 왔다 갔다 뛰어다니느라고 고생을 하고 있는데 빨리 아래층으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1층에 가서 우편함을 뒤져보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두 번째, 입주율이 얼마나 됐나 보기 위하여 지금 우편함을 제가 찾아왔습니다. 보니까 반은 들어오고 반은 들어오지 않았네요. 편지가 꽂아 있는 곳은 기업체들이 들어와 있는 곳입니다. 편지가 꽂아 있지 않은 곳은 아직 기업체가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임대가 덜 맞춰진 곳이지요. 현재는 임대가 맞춰진 곳은 편지가 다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 잘 다녀오셨죠? 저도 잘 다녀왔습니다. 자, 보니까 한 50% 정도 지금 기업들이 들어와 있네요. 자, 무엇을 보면 안다 그랬죠? 첫 번째는 막 돌아다니는 방법. 막 다니면 돼요. 지하 1층에서 15층까지 가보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리 아프게 그럴 필요 있나요? 좋은 방법 뭐가 있다 그랬죠? 우편함. 우편함을 보면 되겠어요. 이렇게 우편함을 보니까 한 50% 정도 입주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50% 정도 입주가 되어 있으니까 한 두 달, 앞으로 두 달, 세 달 더 있으면 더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는 광교에 굉장히 좋은 에이스 3 타워였습니다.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아래로 연락주세요. 안녕.